오늘은 렘넌트라는 흥미로운 개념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렘넌트란 무엇인가? 렘넌트는 남은 자 또는 남겨진 자를 의미합니다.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사라진 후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소수의 사람들, 혼란한 시대를 지나며 중요한 가치를 지키는 사람들. 바로 이런 이미지가 렘넌트와 연결됩니다. 렘넌트 개념은 원래 성경에서 많이 등장합니다. 구약 성경의 선지서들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항상 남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멸망하고 많은 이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도 소수의 사람들이 남아 신앙을 지켰죠. 이들이 바로 렘넌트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진실하게 여호와를 의지하리니. 이런 남은 자들은 단순히 숫자적으로 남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신앙과 가치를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렘넌트 개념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급변하는 디지털 시대, 물질 만능주의와 소비 문화 속에서도 전통적 가치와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주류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신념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현대의 렘넌트가 있을 겁니다. 물질적 성공보다 내면의 성장을 중시하는 사람들, 빠른 결과보다 올바른 과정을 선택하는 사람들, 유행을 쫓기보다 본질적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 렘넌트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그들은 항상 소수입니다. 다수의 흐름과는 다른 길을 걷죠. 둘째, 그들은 보존의 책임을 가집니다. 중요한 가치와 지식을 다음 세대에 전합니다. 셋째, 그들은 위기 상황에서도 굳건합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더 강한 결의를 보입니다. 넷째, 그들은 미래를 준비합니다. 당장의 어려움보다 장기적인 비전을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강한 정체성을 가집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 명확히 알고 있죠. 지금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렘넌트를 필요로 합니다. 가치관이 혼란스럽고 진리가 상대화되는 시대에 확고한 기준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단기적 이익보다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 대세에 휩쓸리지 않고 옳은 것을 선택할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이 시대의 렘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한 방향으로 갈 때 잠시 멈추고 그것이 정말 옳은 길인지 생각해 보세요. 유행이나 트렌드가 아닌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해 보세요. 렘넌트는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이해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면 진정한 변화는 항상 소수의 헌신된 사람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시대의 렘넌트로서 가치 있는 것들을 지키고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